자, 여러분들 2번 문제 볼까요? 자, 함수 fx는 자, x가 2보다 작거나 같을 때에는 자, 3차 함수 요거죠. 그죠? 그 다음에 x가 2보다 클 때에는 자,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ax예요. 그죠? 근데 x는 t, 이제 t는 2가 아니죠. 그죠? x는 t에서의 미분 계수를 gt라고 한대요. 그죠? 그랬을 때, 자, limit t가 자, b에 가까워지는데 b보다 작은 쪽에서 가까워지죠? 좌극한이죠. 그죠? gt 마이너스 limit t가 b에 가까워지는데 b보다 큰 쪽에서 가까워져요. 우극한이죠? gt는 3이래요. 그죠? 그랬을 때 상수 ab에 대해서 두 개를 더해봐라 그랬어요. 여러분들 x는 t에서의 미분계수를 gt라겠어. 그죠? 그럼 이거 미분해야 되겠죠? 오케이. 미분합시다. 자, 그랬죠? 그 미분해서 그 다음에 x에다 t 넣어야죠. 그죠? gt니까. 그죠? 자, 그럼 일단 이거 미분하니까 얼마야? 3x의 제곱 마이너스 6x죠. 그죠? 이해됩니까? 거기에다가 t 넣으니까 얼마야? t 넣으니까, 그지? 3t의 제곱 마이너스 6t가 되는 거지. 그지? 오케이. 미분해서 x에다 t 넣는 거야. 그 다음 이거 미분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2x죠? 근데 x에다 t 넣으니까 마이너스 2t가 되고, 그 다음에 이거 미분하면 a인데, 그죠? 오케이. a죠? a 이렇게. 됐나요? 오케이. 그래서 얼마야? T가 얼마보다 작을 때, 그지? 원래는 x가 2보다 작거나 같은데, 그지? 끝에서는 t가 2에서는 미분 가능하지 않다 그랬잖아, 그지? T가 2가 아니라겠죠, 그죠? 그러니까 원래 끝에서는 미분 가능하지 않아요, 그죠? 그래서 등호를 빼주는 거죠. 됩니까? 그래서 자, t가 2보다 작을 때에는, 그죠? 미분계수는 이렇게 되는 거죠. T가 2보다 클 때에는요, 그지? 이렇게 되는 거지. 미분계수가, 그지? 미분해서 x에다 t 넣었어. 그지? x에다 t 넣었기 때문에 요 x도 t로 다 바뀌어야 되죠. 이해됩니까, 여러분들? 오케이. 그래서 t가 2보다 작을 때에는 자, gt 미분계수는 3t의 제곱 마이너스 6t가 되고, t가 2보다 클 때에는 마이너스 2t 플러스 a가 돼요. 그죠? 근데 여러분들 이게 잠깐 보세요. 그죠? T가 B가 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B 좌극한이죠. 그죠? T가 B에 가까워지는데 B보다 작은 쪽에서 가까워질 때 GT에서 빼기. 자, T가 이번에는 B에 가까워지는데 B보다 큰 쪽에서 가까워지니까 우극한이죠. B 우극한. 그죠? GT. 뺐는데 3이야. 그지? 여러분들, 연속이면요. 연속이면 어느 한 점에서 좌극한과 우극한이 어째요? 연속이면? 그죠? 빼버리면 어째요? 좌극한과 우극한 빼버리면 어떻게 돼요? 연속이라면 0이 돼야 되죠? 왜? 좌극한과 우극한이 연속일 때는 같잖아.
그죠? 그럼 여기서 보세요. 여기는 B에서의 좌극한이고 B에서의 우극한인데, 그죠? T가, 좌극한 우극한인데 여기서 이렇게 뺐더니 얼마야? 0이 아니라 3이 됐단 소리야. 그 말은 곧 뭔 말이야? 그 점에서 불연속이란 이야기지? 그지? 근데 GT를 가만 봐봐. GT는 지금 어디서 불연속이니? 그지? T에서 끊어져, 아, 저기 2에서 끊어져 있잖아. 이 T가 2보다 작을 때에는 요놈이고, T가 2보다 클 때에는 요놈이야. 아, 그러니까 나머지는 다 연속이니까, 그지? 빼면 0이 돼야 되잖아. 그지? 그죠? T가 2보다 작을 때에는 2차니까 T가 2보다 작은 쪽에서는 다 연속이지. 그지? 그 다음에 T가 2보다 클 때에는 1차니까 다 연속이야. 그지? 그럼 빼면 0이 나와야 돼. 그지? 근데 3이 나왔다는 이야기는, 그치? 요 B가 뭐란 이야기야? 그지? 2란 이야기지? 그래서 2 좌극한, 2 우극한이란 이야기야. 그지? 2에서 끊어져 있으니까. 이해됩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요 B가 얼마란 이야기입니까? 그치? 2란 이야기입니다. 2. 그죠? 이해됩니까? 따라서 B가 2. 그러면 B가 2일 때, 자, 여기다 쓰면, limit T가 2보다 작은 쪽에서 가까워질 때 GT 마이너스 limit T가 2보다 큰 쪽에서 가까워질 때 2 우극한, 그죠? GT는 3이다. 이해돼요? 그 다음에 그럼 이거 좌극한 구해보면 어떻게 돼? 2보다 작은 쪽이니까 요놈에다 넣어야지. 그럼 T 대신에 얼마를 넣어? 2를 넣으면 4, 3, 4, 12, 6, 2, 12, 0 되네. 그죠? 0, 마이너스. 그 다음에 이제 우극한. 여기다 넣어야 되죠? 얼마예요? 여기다 2 넣으니까 얼마야? 마이너스 4 플러스 A 이렇게 되죠. 이해되죠? 그래서 요거 분배 법칙 해주니까 얼마야? 4 마이너스 A가 3이다. 그래서 A는 얼마다? 1이다. 그죠? 그래서 A가 1이고, 그때 B는 2고, 그래서 두 개 어째? 더하라고 했으니까 얼마다? 3이다 이 말이야. 그래서 여러분들 이 문제에서는 요거, 요거, 그죠? 요거 해석을 잘 해주셔야 돼. 그죠? 이해됩니까, 여러분들? 따라서 요 해석을 잘 해줘야 돼. 만약에 어느 특정한 요 B에서, 그지? 좌극한하고 B에서의 우극한이 뺐는데 3이 됐다는 이야기는 뭐란 이야기야? 그지? 불연속이란 이야기야. 불연속. 불연속. 그지? 그러니까 요 B가 얼마가 될 수밖에 없다. 여기서. T가 지금 2에서의 불연속이니까 2에서 끊어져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B가 얼마가 돼야 된다? 2가 돼야 된다라는 사실을 알아내야 되죠. 그죠? 오케이. 좋아요.